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4장 20절의 말씀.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아멘. 오늘 설교해 주시는 김종필 목사님은 기독교 대한감리회 중앙연회 감독님이시며 중앙연회 부흥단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목원대에서 신학을, 감리교 신학대학교에서 석사학위를, 그리고 신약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현재 이천중앙교회를 담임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실 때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설교해 주시는 목사님을 환영하는 의미에서 크게 박수로 맞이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여기가 학교가 맞네요, 보니까. <laughs> 예, 기도를 듣고 있다 보니까 나도 설교를 좀 어렵게 해야 되는 건가 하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좀 그랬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제한된 시간에 여러분하고 어떤 말씀을 가지고 좀 나눌까라고 고민 고민하다가 여러분들이 신학생이기 때문에 오늘 기도를 들으면서 아, 여기는 학교구나, 그런 의미에서 좀 의미 있게 여러분이 좀 알아들을 것 같아서 성경 위주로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가정을 만드셨어요. 가정을 만드시는데 그 가정이 교회입니다. 가정이 교회입니다. 세임이죠. 그리고 교회가 가정입니다. 그런데 어느 교회 가면 가정이 교회처럼, 교회가 가정처럼 이렇게 표를 적어놓은 교회가 있어요. 처럼이라고 하는 것은 almost same, 아니라는 뜻입니다. 단어 언어에 대해서 우리는 함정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공부하는 그런 어떤 과정 중에 있을 때는 지금부터 우리 단어에 대한 예민함을 좀 많이 고민한다면 먼 훗날 그것이 성숙한 그런 능력이 되어서 말 한마디 한마디에 능력이 담겨서 많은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킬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정은 작은 교회고, 그게 세임이잖아요. 그리고 교회는 큰 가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그 교회 안에, 한 공동체 안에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가족입니다. 믿음의 한 가족, 가족처럼이 아니고 가족입니다. 그런 개념이 우리 안에 있어야 먼 훗날 여러분들이 목회할 때 공교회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실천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이 하나님의 지팡이 있는데, 지팡이라고 하는 뜻에서 이 지팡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한번 도전이 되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출애굽기 4장을 보게 되면 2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게 뭐냐. 하나님께서 모세를 호렙산으로 부르셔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면서 질문합니다. 너 손에 있는 게 뭐냐? 모세 손에 있는 것은 지팡이입니다. 언제부터 지팡이를 들고 다녔는지는 모르겠지만 미디안 광야에서 이 지팡이는 모세의 삶을 지탱하게 만드는 그런 그 어떤 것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좀 잘난 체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께서 물으실 때 What is that in your hand? That으로 묻습니다. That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미 다 알고 계시듯이 하나님과 별개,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What is that in your hand? 이렇게 물어보니까 모세가 This is a staff. 이건 스태프, 지팡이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this 내 것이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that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것을 땅에 던져라. 그랬더니 그 지팡이가 뱀이 됩니다. 그 언제부터인가 모세가 지팡이 의지하면서 미디안 광야에 살았는데, 이 지팡이는 모세가 힘들 때마다 지탱하게 만들었던 그 어떤 능력이고, 그 삶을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유용하게 사용했던 그런 겁니다. 짐승들이 올 때 지팡이로 위협에서 벗어날 수도 있었을 것이고, 자기가 나름대로 의지하는 그 어떤 것이 모세의 지팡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이 이것만큼은 내가 놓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돈일 수도 있겠고 명예일 수도 있겠고 권력일 수도 있겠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추구하는 것은 각기 다르다 할지라도 자기가 삶을 의지하는 그 어떤 지팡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삶을 의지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대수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거라가 이 말이죠. 그래서 그 지팡이를 던졌을 때 뱀이 됩니다. 상징성이 있다고 말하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를 지켜주고 내가 그렇게 의지했던 그 어떤 것이 여러분 인생을 정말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 평생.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느 순간에 내가 그토록 의지했던 것이 나를 배신하고 떠날 때가 있습니다. 돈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보게 되면 신약에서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을 할 정도면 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수준에 올라가 있다. 액수가 문제지 돈으로 해결 안 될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수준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돈으로 모든 인생이 다 해결될 것처럼 보이지만 돈은 여러분 절대 의리를 지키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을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땅에 던졌더니 그것이 내 인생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결국은 마지막에 망가뜨리는 그런 뱀으로 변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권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날 나를 지켜줄 것처럼 옆에 항상 계시던 분이 어느 날 도나스를 달고, 그죠? 하늘나라로 가는 그 날이 옵니다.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이 사실은 이 땅에서 영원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던졌더니 뱀으로 변했어요. 근데 뱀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독이 있던 독이 없던 상관없이 머리를 잡아야지 꼬리를 잡으면 안 됩니다. 굉장한 위협을 느껴요. 생명에 지장이 있고 독이 없다 할지라도 뱀은 머리를 잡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꼬리를 잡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 갈등하는 과정이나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었겠지만 어쨌든 현상적으로 보게 될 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꼬리를 잡습니다. 잡았더니 그 손에서 다시 지팡이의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호렙산에서 만나서 지팡이를 던져라 라고 했을 때 던졌고 뱀이 되었고 꼬리를 잡으라 해서 꼬리를 잡았을 때 지팡이가 되었다면 모세 손에서 떠날 때나 다시 쥐어졌을 때나 그 위치와 모양은 변하지 않았을 겁니다.
변할 수가 없잖아요. 그걸 던졌고 그걸 잡았으니까 그 위치와 모양은 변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4장 17절을 보니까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Take this staff in your hand. 모세의 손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2절에서는 What is that in your hand 이렇게 했는데 17절에는 Take this staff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 손에 있는 이 지팡이가 하나님 보실 때는 먼저는 너 거였고 지금은 내가 던져서 꼬리가 그 뱀이 되었고 꼬리를 잡았을 때는 그 지팡이는 내 손에 있겠지만 너 것이 아니다. 그 내 거다 이 말이에요. 내 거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애굽으로 가족을 데리고 돌아가는데 20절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역을 하는데 내가 지식을 가지고 내 지혜를 가지고 이 땅에서 행하면 많이 배운 것으로 뭔가 잘 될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재능과 달란트죠. 달란트와 지식과 지혜 안에 하나님의 그 어떤 능력이 녹아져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힘듭니다. 내 것 가지고는 목회나 여러 가지 그 어떤 것도 신념을 가지고 어느 정도는 달성할 수 있겠지만 그 이상 한계를 느낄 때 무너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언제 한번 우리 신학생, 우리 교회 말고 예전에 우리 감신대 상담학회 1박 2일 우리 교회에 와서 수련회를 하고 싶다 그래서 오라 그래서 왔어요. 밥을 먹이고 그 다음날 아침에 좀 이야기를 나누자고 그래서 대화를 나눴어요. 그러는 중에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뭐 그때는 이제 감독이 아니었으니까, 목사님, 우리가 앞으로 목회해야 될 그 현장들, 내가 학교를 졸업하고 목회를 나가게 된다면 우리 감리교회에 희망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희망이 있을까 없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질문하는 목적이 뭘까, 의도가 뭘까라고 생각하다가 갑자기 의도가 그거였겠거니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생각하는 의도로 질문한 게 맞다면 너희들이 목회하는 앞으로의 모든 이 감리교의 토양이나 시스템이나 모든 것이 절대 절망, 희망 없다. 현장에 있는 제가 보기에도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 감리교회가 여러 가지로 열심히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모든 에너지, 영적인 에너지를 다 쏟아붓고 있다고 하지만, 그러나 사실은 알고 보면 내가 추구하고 있는 그 희망을 이야기한다면 절대 절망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절대 절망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수평적으로 땅을 쳐다보지 아니하고 교단을 쳐다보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늘을 쳐다보게 된다면 그 절대 절망이 절대 희망으로 바뀝니다. 희망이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 희망을 가지려면 어디서부터 배수진을 치고 우리의 영적인 에너지를 우리가 발휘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데서부터 출발되어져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들, 지식이든 지혜든 재능이든 그 어떤 것이든 여러분 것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안에, 지팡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져 있어서 그 지팡이로 10가지 이적을 행할 것이고, 그 지팡이로 홍해바다를 가르게 될 것이고, 그 지팡이로 바위를 쳐서 물을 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지 내 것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나를 생각하면, 내 능력과 재능을 생각하면 절대 절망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져 있을 때는 절대 희망이다. 이 사실을 가지고 여러분 현상에 주눅 들지 마시고 세상 현상을 보면서 주눅 들고 무릎 꿇을 힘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늘의 능력을 받아서 현상을 돌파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다시 출발하는 이 과정 과정 중에 내 안에 어떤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져 있는지, 녹아져 있는지, 한 영혼에 대한 그런 어떤 그 간절한 마음이, 어떤 마음이 담겨져 있는지를 다시 성찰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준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